어머, 몸이 다르다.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가벼울 수 있는 거구나. 오! 오! 오!
놀이 중에 하나가 춤추는 거여가지고.
박남정 씨가 있었죠. 이거.
네.
원더걸스, 소녀시대.
그건 최신가요, 아닌가요?
그러니까 최신가요인데.
그때 이제 70년대 탈춤반이 생겼는데
도대체 초등학교를 경험하신 때가 몇 년도인 거예요?
초등학교는 경험 못했죠. 네, 국민학교만 경험했죠.
아, 그렇죠. 아유, 솔직하시네. <laughs> 저 때는 그래도 한 12반 정도.
저 때는 아니라 비슷한 시니까. 네, 네.
국민학교 처음에 들어간 59년에 들어갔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심하면 3부제, 저학년은
난로가 있었어요. 그 위에다가 주전자 놓고 물도 끓이고.
불날 것 같아.
연탄 냄새 나고 그래서 공부에 좀 집중하기 어렵지 않을까요?
어차피 집중 안 하니까. <laughs>
조개탄 때는.
우리들의 꿈동산. 안녕.
나보다 잘 그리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이건 구름빵을 읽었나 보다. 네, 안녕하세요.
네, 뭐뭐뭐 해서 최고야. 심리검사를 이렇게 만드는데. <laughs> 네, 안녕하세요. 되게 신기하다. 네.
안녕. <laughs> 우리 땐 잘 그리는 것만 몇 개 뽑아서 했는데.
네. 예, 아유, 굉장히 어색한데 말이죠. 아마 <laughs> 지금 한 화면 안에서 일단 세대가 너무 다양합니다. 우리 10대 대표, 우리 교수님하고 의장님 누군지 알아요? 본 적 있어요?
몰라요.
모르죠. 이렇게 모른단 말이죠. 각자가 나는 누굽니다.
저는 10대 대표 480만 유튜버 어썸안의 하하하하입니다.
네, 저는 150만 명이 다운로드한 플레이 키보드 앱을 서비스하는 IT 스타트업 비트바이트의 안서형입니다.
와, 대표님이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본캐는 아나운서입니다. 네. 부캐는요, 그림책 학교라는 아주 작은 공간에서 우리 아이들하고 어머니들 그림책을 통해서 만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기준으로 7일 전에 50대까지 고3, 그다음에 중학교 2학년 두 딸의 아빠인 심리학자 김경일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워낙에 유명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시를 오래 써왔고 또 현재는 대통령께서 국가교육회의 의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교육이라는 테마에 집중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그래서 지금 저희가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는 이 장소가 학교예요. 지금부터는 우리가 어렸을 때 했던 놀이들? 고개를 딱 내려보니까 말이죠. 이게 이제 제가 어릴 때는 말이죠. 땅 따먹기라고 해가지고 1단계 이렇게 탁 던집니다. 이렇게 탁. 어머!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laughs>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탁 던져요. 잘 보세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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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는 이런 방식이 됩니다. 뭔지 이해했어요?
네.
<laughs> 그렇죠? 오. 잘했어요. 어머, 몸이 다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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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이렇게 가벼울 수 있는 거구나. 세상에. 우리 의장님 한번 잘 안 하긴 했는데 잘 던지셔야 됩니다.
남자 학생들이 이런 거 안 했던 것 같은데
어휴, 잘하셨어요.
이렇게 하면 거의 낮고 그냥 좋다는 거죠.
시작합니다. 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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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우시고, 오, 오, 야!
이렇게 하고 죽어서
진짜 어릴 때는 저희 이제 여자친구들은 다 요런 거, 뭐 고무줄놀이 이런 걸 하면서 보냈었는데,
제일 많이 하는 건 뭐 망까기라고 하죠. 비석치기나 망까기.
비석 까기, 뭐 그죠.
네.
우리 10대 대표 같은 경우에는 학교 끝나고 나서 뭘 하고 놀아요?
주로 끝나고 놀이 중에 하나가 춤추는 거여가지고.
480만 유튜버입니다. 요즘 10대는 이렇게 논답니다.
눈치 없이 좀 굴지마. 지금은 두 번도 아닌데 yeah. 내 님은 저 멀리 사라진 건 너 빼고 다 아는데.
와, 야, 놀랍다 정말. 이거는 놀래도 할 줄을 몰라서 못 놀 것 같아요. 우리도 왜 어렸을 때
뭐 소방차, 그다음 박남정 씨가 있었죠. 이거.
저희는 이제 빅뱅이나 뭐 <laughs> 네, 원더걸스, 소녀시대.
뺑. 아, 그때로 가요? 세상에.
그건 최신가요, 아닌가요?
그러니까 최신가요인데. 의장님께서는 주로 어떤 노래를?
그때 이제 70년대 탈춤반이 생겼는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네?
외국 팝송 들으면서 처음에 맘보춤, 그다음에 중고등학교 때일 거예요.
네.
그러다 트위스트, 그 정도로 갔죠.
아, 그렇구나.
<laughs>
트위스트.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우리가 오랜만에 초등학교에 와서 어떤 게 달라졌는지, 그리고 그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하며 놀았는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의자에 앉아서 본격적으로 교육과 관련된 토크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1교시 시작하겠습니다. 아, 정말 얼마 만에 앉아보는 거예요. 우선 우리 김 교수님께서도 오늘 좀 해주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은데 굉장히 애매하게 도대체 초등학교를 경험하신 때가 몇 년도인 거예요?
<laughs> 네. 초등학교는 경험 못했죠. 네, 국민학교만 경험했죠.
아, 그렇죠. 아유, 솔직하시네.
<laughs> 네.
<laughs>
근데 국민학교 경험하셨잖아요. 네. 네. 지금 제가 77년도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2년까지 다녔죠.
네.
83년 2월에 졸업했으니까.
네.
이제 그때가 제일 그 콩나물 교실이란 말이 제일 많이 나왔던.
진짜 한 반에 한 60명?
네. 저희 때 80명, 90명. 예.
저 때는 그래도 한 12반 정도까지.
저 때는 아주 비슷한 시기니까. 네, 네.
<laughs> 지금은 몇 반 정도나 있고 한 반에 몇 명 정도 있어요?
7반까지 있고 저희 학교는 한 반에 한 30명 조금 안 돼요.
네. 저희 때는 이렇게 앞에 선생님을 보고 딱 줄 맞춰가지고 책상이 쫙 있었었는데 우리 의장님은 어떠세요?
국민학교 처음에 들어간 59년에 들어갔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우리 때는 뭐 모든 학교가 2부제가 기본이고 오전반, 오후반, 심하면 3부제, 저학년은 그렇게까지 했었거든요.
이부제. 그쵸. 예, 예. <gasps>
책걸상 한 7, 80개 놓으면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이렇게 줄 맞춰서.
맞아요. 저 때는요, 학교에 그 난로도 있었었거든요.
그렇죠, 겨울에.
요 교실 안에 <laughs> 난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직접 이렇게 연탄을 이렇게 가시고 그 위에다가 주전자 놓고 물도 끓이고 그 생각을 한번 해보면 어때요? 우리 10대, 20대 대표님들은?
불날 것 같아요.
연탄 냄새 나고 그래서 공부에 좀 집중하기 어렵지 않을까요?
냄새 나죠.
어차피 집중 안 하니까. <laughs>
근데 그때는 연탄이었어요. 우린 조개탄 때는데.
저게 다녔는데 저도.
<laughs> 연탄을 뗐어요.
겨울에는 선생님 잘 보여야지 난로가에 앉을 수 있었습니다.
맞아요. 예, 맞아.
<laughs>
그때 이렇게 난로가에 앉아야 따뜻하니까 그게 어떤 특권 같은 거였었죠.
예, 예.
아, 진짜 옛날 생각이 나네요, 정말. 네. 우리 10대 대표는 어때요? 지금 학교 다니는 생활이
근데 요즘 어차피 학교 안 가고 online 강의로 하니까 친구들 절반만 이미 봐서 좀 속상하기도 하고 그래요.
예, 예. 너무 안타까우시죠, 의장님 어떠세요?
아마 처음 입학한 사람 아직도 제대로 친구들 못 만났을 거거든요.
맞아요. 예. 그래도 이제 기억을 한번 떠올려 보면은 이런 이야기를 나눌 때 나는 제일 즐거웠어, 재밌었어, 뭐가 있어요?
급식이야.
급식. 급식이 어떤데요?
연어 스테이크도 나오고 구슬 아이스크림, 뭐 함박 스테이크, 반반 치킨, 피자.
세상에. 학교 다니실 때는 이제 주로 우리는 도시락, 예, 싸가지고 다니시고.
도시락, 네. 네모난 것, 뭐 아니면 뭐 이렇게 얇게 네모난 거, 저희는 좀 이렇게 길게 네모난 거.
저희는 보온 도시락.
네, 네, 네.
예. 학교 생활 생각하면은 급식 생각 많이 나세요? 우리 20대 대표님도?
네, 저도 뭐 초등학교 입학할 때부터 저희도 급식을 했었고 저희 학교에 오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오늘 메뉴 뭐 나오는지 확인하는 거였거든요.
네. 오.
보통 저희는 군대에서 그런 얘기. 오늘 먹을 뭐냐. <laughs>
우리 김경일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그 대입제도가 그 시기에
제가 이제 학력고사 세대죠.
아, 네.
수능 세대시고.
우리 때는 예비고사 보고 그 다음에 본고사
예비고사 본고사. 네, 네, 네.
본고사
대학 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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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이제 꽤 최근에 대학 입시를 경험을 했는데 대학은 이제 수시에 붙어서 지금 진학을 하게 됐는데 대학 진학보다는 사실 그런 사업에 대한 뜻이 더 강했었거든요.
네. 특성화고를 선택한 것부터가 일단은 그 굉장한 뭐랄까요, 남다름이었던 것 같기는 해요. 다른 친구들이 좀 부러워하고 그랬을 것 같아요.
실제로 놀이터에서 중학교 친구를 만났어요.
네.
부모님이 좋은 대학은 가라고 하고 왜 내가 좋은 대학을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잘 모르겠다. 그래서
네. 이게 모든 학생들이, 대부분의 학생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이 아닐까 싶어요.
고민이 그냥 깊어져요. 대학이란 무엇인가. 사실 이게 굉장히 우리나라의 그 중요한 문제니까요.
아, 그렇죠.
1교시 끝났다.
마치 짠 것처럼 멘트와 동시에 종이 쳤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1교시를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에 빠졌었던 것 같은데요.
노는 시간 잡아먹는 선생님 되게 싫어합니다.
끝나는 종은 안 변하네요. 네, 저희 때도 이거였는데.
그러게, 그러게.
아, 진짜요?
네, 네,
예.
저희도 이거였는데.
예, 예.
네. 저희 옆에 학교는 엘리제를 위하여로 끝났고.